오늘 거룩한 주일 우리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기를 사모합니다 하는 마음 담아서 우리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네, 말씀의 제목을 따라 하실 텐데요. 사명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시작. 우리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때로는 삶을 살다가 더 이상 고통을 감당할 수 없을 때, 더 이상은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삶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말이나 생각을 통해서 이렇게 말할 때가 있죠. 아, 죽고 싶다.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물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죽고 싶다는 말이 있어요. 뭐 배고파 죽겠다, 더워 죽겠다, 추워 죽겠다. 그런 입 바른 말이 아니라 진짜 내 마음 가운데 정말 죽고 싶어서 우리가 아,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그럴 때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엘리야가 지금 그러한 상황입니다. 엘리야가 죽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저 죽고 싶어요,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이러한 좀 이상한 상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원래 엘리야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성경을 보면 엘리야는요, 그 엄혹한 시절에 독재자였던 그 우상숭배자였던 그 악한 아합왕을 향하여서 아합왕을 향하여서 담대하게 당신 그러면 하나님 심판받는다고, 우상숭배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꾸짖었던 사람이 엘리야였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그 하나님의 징조와 사인으로 삼 년 동안에 비를 내리지 않도록 기도했던 사람이 엘리야였어요.
그리고 갈멜산에 올라가서 제단을 쌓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팔백오십 명을 불러다가 팔백오십 대 일로 영적 전투를 벌여서 영적 대결에서 하늘로부터 불이 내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한 사람이 엘리야예요. 그리고 칼을 빼들어서 그 바알과 아세라 우상숭배자 팔백오십 명을 칼로 쳐 죽였어요. 그걸로 끝나지 않았어요. 다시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일곱 번을 기도하여 하늘에서 삼 년 육 개월 만에 다시 비가 내리는 역사가 일으킨 사람이 바로 엘리야였어요. 사르밧 여인의 가정에 이제 마지막 남은 가루와 기름으로 떡을 구워 먹고는 죽으려고 할 때 그 집에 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적을 베풀어 줬던 사람이 엘리야였어요. 근데 그랬던 엘리야가 지금 로뎀나무 아래 누워 하나님 앞에 죽기를 구할 때 저는 이런 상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야, 어떻게 이렇게 못났냐? 지금까지 네가 어떻게 해왔는데, 내가 너와 함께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믿음 다 떨어지고 낙심해서 지금 이렇게 초라하게, 이렇게 비참하게 어떻게 이렇게 로뎀나무 밑에서 나에게 응? 죽여달라는 소리를 할 수가 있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에게 느껴지는 상상은 뭐냐면, 엘리야야, 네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내가 볼 때 네가 가장 잘한 일이 있다면 그것은 뭐냐면 지금 네가 죽고 싶다고 솔직하게 나한테 지금 고백한 거, 그거 너 지금 가장 잘한 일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에게 그런 상상이 들었어요. 그 이유는 지금 엘리야는요, 하나님 앞에 가장 인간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때로는 우리가 승승장구할 때, 인생을 살다가 인생의 전성기를 이룰 때, 많은 돈을 벌고 우리가 많은 것을 가졌을 때에는 그만 내 자신을 망각한 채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내 자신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가 있는데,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절망하고 좌절하고 실패를 경험했을 때 벌거벗겨진 내 자신을 발견하고 내가 이렇게 연약한 인간이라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내 자신의 그 인간적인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 앞에 가져나와 하나님, 이제 넉넉하오니 나를 죽여주세요. 나 죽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솔직하게 고백하는 그 엘리야가 도리어 하나님 보실 때, 그래, 네가 지금까지 한 것 중에 가장 잘한 일은 너의 인간적인 모습 그대로 가지고 나와 내 앞에 그대로 고백하고 기도한 것, 너 오늘 정말 잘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라고 저는 생각이 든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엘리야뿐만 아니라 우리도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하늘을 찌를 듯한 그런 자신감에 넘쳤다가 오늘은 완전히 벼랑 끝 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처절한, 여러분, 비참한 우울감에 빠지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우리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사람들에게 들 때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가리켜서 일라이자 신드롬, 엘리야 증후군이라 그렇게 여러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엘리야가 왜 갑자기 이렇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정말 죽고 싶을 만큼 이렇게 갑자기 낙심한 마음이 들게 된 것인가? 그 요인을 몇 가지로 찾아볼 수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요, 육체적인 요인을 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엘리야가 전날 어떻게 했어요? 아침에 산에 올라갔어요. 무거운 돌을 날라다가 제단을 쌓았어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함께 영적 대결을 벌였어요. 제사를 드렸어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어요. 팔백오십 명을 칼로 다 일일이 쳐 죽였어요. 그리고 또다시 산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일곱 번을 기도하여 비가 내리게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또 달려갔어요. 하루 종일 엄청난 일을 했어요. 아마 한 끼도 못 먹었을지도 몰라요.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그렇게 그렇게 너무나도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엘리야에게 탈진이 왔을 수 있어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참 신기한 것이요, 우리의 몸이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끼치는데 사람은요, 잠을 못 자잖아요. 그럼 잠을 못 자면 갑자기 우울증에 빠지기도 합니다. 사람이 과로를 하잖아요. 그 갑자기 모든 의욕을 상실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한 가지, 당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요, 믿음도 식어지기도 합니다. 의욕을 상실하기도 합니다. 용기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런 육체적인 요인이 있어요. 엘리야는 너무나도 과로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탈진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요인은 뭐냐? 엘리야 자신이 고백하는 게 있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십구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같이 우리 한번 읽도록 할게요. 같이요. 시작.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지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그랬어요. 엘리야는 사실 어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면 아합과 이세벨이 항복할 줄 알았어요. 왜요? 하늘에서 불이 내리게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걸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삼 년 만에 다시 비가 오는 역사도 보여줬잖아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이 아무런 영향력도 나타내지 못한 채 그냥 다 죽었잖아요. 그러면 그 정도면 아합과 이세벨이 두 손 들고 항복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변화된 게 없는 거예요.
도리어 이세벨이 기세가 등등해서 내일 너도 네가 죽인 팔백오십 명 중에 한 사람 되게 하겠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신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맹세를 할 정도로 이세벨이 여전히 의기양양할 때 엘리야는 아, 내 계획이 다 수포로 돌아갔구나. 내가 한 일이 성공이 아니라 실패구나. 내가 이긴 것이 아니라 내가 졌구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은 어떻게 죽였는지 몰라도 여러분, 왕이 군대를 보내면 엘리야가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엘리야는 오늘 십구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그가 이 형편을 보고 그랬어요. 엘리야가 왜 이렇게 낙심합니까? 형편을 보니까 희망이 없는 거예요. 더 이상 가망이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될 때 배를 타고 가는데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풍랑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이 풍랑이 잦아들지를 않는 거예요. 몇 날 며칠이 지나도 계속 풍랑을 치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 배에 있던 선장, 선원 모든 사람들이 다 절망했어요. 왜냐하면 보이는 게 없으니까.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분, 사실 작은 거 하나라도요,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은 큰 차이가 있잖아요. 요만한 거 하나라도 보이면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기대를 걸 텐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절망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가 전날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비를 내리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근데 비가 안 와요. 비가 안 오지만 엘리야가 몇 번을 기도합니까? 일곱 번을 기도했어요. 엘리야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저 서해 바다에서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가 떠오른 거예요. 여러분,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만 있어도 엘리야는요, 포기하지 않고 일곱 번을 기도해서 비를 내리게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엘리야가 그렇게 의지가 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엘리야가 그렇게 쉽게 절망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만 있어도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이 엘리야입니다. 그런 엘리야가 포기했다면, 절망했다면 오늘 말씀처럼 이 형편을 보니 아무런 희망도 아무런 기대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보였기 때문에 엘리야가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 또 한 가지 의문점이 생겨요. 또 여러분, 여기 십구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이 형편을 보고 그 다음에 뭐라고 써 있냐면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그랬어요. 자, 처음에 엘리야가 이세벨이 죽이겠다고 할 때 도망갈 때는 왜 도망쳤느냐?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쳤다. 여러분, 살려고 도망친 거예요.
살아야겠다고 도망쳤는데 어떻게 다음 날은 로뎀나무 밑에 누워가지고 죽여달라고 하냐는 거예요. 어떻게 그 마음이 이렇게 갑자기 변해서 이런 변심이 됐냐는 거지요. 어떻게 이렇게 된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열왕기상 십구 장 삼 절을 다시 한번 자세히 읽어봐야 되는데, 여러분 한번 보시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그 다음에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여러분, 여기에 힌트가 있습니다. 자, 갈멜산에서 도망칠 때는 살려고 도망쳤어요. 그렇게 도망치다가 어디에 도착하게 되냐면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모습을 지도로 한번 보시면 갈멜산은 어디냐면 위에 빨간색 동그라미 있는 데가 갈멜산이에요. 브엘세바는 어디냐면 맨 아래 파란색 동그라미 친 데가 브엘세바예요. 즉 엘리야는 저 갈멜산에서부터 저 아래 브엘세바까지 도망을 친 거예요. 즉 저건 뭐냐면 이스라엘의 맨 북단에서부터 맨 하단까지를 다 내려왔다는 거예요. 이 내려오는 동안에 엘리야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 아이고, 살면 뭐해, 죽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마음이 바뀌어진 거예요. 왜냐? 여러분, 어제 엘리야가 제단을 쌓을 때 어떤 마음으로 제단을 쌓냐면, 오늘 영적 전쟁에 승리하면, 아합과 이세벨이 항복을 하면 이제 분열되었던 남북이 통일될 것이라고 하는, 엘리야는 어제 갈멜산 대결에서 민족 통일을 기대하고 갈멜산 영적 전쟁을 벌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가 제단을 쌓을 때 돌을 몇 개를 사용하냐면 열두 개를 사용하는데, 그 이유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이제 하나로 통일되는 바로 그것을 꿈꾸고 그 제단을 쌓았던 거예요. 즉 갈멜산의 영적 전쟁은요, 이스라엘을 통일시킬 수 있는 그런 영적 전쟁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보세요. 남북이 분열되어 있는데 만일 북한에 있는 김정은이죠. 예? 만약에 그가 항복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항복하면 통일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이 항복을 하면 통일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 아합과 이세벨이 항복을 하면 나라가 통일될 것을 기대하고 열두 돌을 쌓은 거예요. 여러분, 사실이 그렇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일 절 볼게요. 시작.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아멘. 통일을 이룰 줄 알았어요. 그런데 결국 실패했어요. 이세벨이 죽이겠다고 하니까 살겠다고 도망쳤어요. 북이스라엘부터 남유다 끝까지를 내려오면서 그는 이스라엘 땅을 다 바라보게 된 거예요. 통일을 이루지 못한 자신을 본 거예요.
실패한 자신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패배자가 된 자신을 발견하게 된 거지요. 만일 어제 아합과 이세벨이 항복을 했으면 엘리야가 내려올 때 모든 사람들이 만세를 불렀겠죠. 엘리야를 칭송했겠죠. 그러나 엘리야는 사람들 앞에 얼굴을 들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실패했으니까. 자기는 패배자니까. 엘리야가 자기 자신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이요, 하는 말을 들으면 그 사람의 속 뜻을 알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하는 말 속에는 자기, 자기의 내심이 그 안에 담겨 있어요. 엘리야는 어제까지만 해도 어떤 마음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냐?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나은 사람이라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이전에 다른 선지자보다 내가 더 뛰어난 선지자, 내가 더 위대한 선지자라고 하는 마음이 엘리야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처절하게 실패를 하고 패배한 이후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나을 게 아무것도 없는 존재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엘리야는 패배의식에 사로잡히게 된 거예요. 결국 엘리야가 스스로 죽기를 결정한 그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패배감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의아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렇습니다. 사람은 실패하면, 사람은 여러분 지면 깊은 패배감의 수렁에 들어갑니다. 운동선수를 보십시오. 권투선수를 보십시오. 링에 올라갈 때는 얼마나 의기양양합니까? 그러나 정말 하늘이라도 찌를 것 같은 의기양양함으로 올라갔다가 얻어맞고 케이오를 당하고 내려올 때는 어떻게 내려옵니까? 불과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았는데 축 처져서 사람들에게 얼굴을 들지 못하고 그 다음에 골방으로 들어가 거기서 나오지도 않습니다. 완전히 패배감에 사로잡혀서 거기에서 완전히 우울증에 빠져버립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엘리야가 인간이라고 말을 해요. 인간이요, 여러분 인간일 뿐입니다. 엘리야도 인간일 뿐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시작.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엘리야도 사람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는 천사가 아니에요. 허물로 덮여 있고 악에 빠지기 쉬운 인간에 지나지 않습니다. 성경은요, 우리가 깨지기 쉬운 질그릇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람은 어제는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더라도 오늘은 깊은 수렁에 빠질 수 있는 것이 인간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죠. 시편 백칠 편 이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여러분, 이 말씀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라고요? 하늘을 찌를 것 같이 올라갔다가 깊은 골짜기로 빠지는데 그것 때문에 인간의 영혼이 녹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가 뭐냐면 엘리야가요, 지금까지 실패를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동안에 다 이겨왔어요. 지금까지 다 성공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느냐, 엘리야는요, 실패나 패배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패배했을 때에 감당할 만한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거예요. 실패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실패에 대한 준비가 안 돼 있던 사람이 엘리야였다는 거예요. 엘리야 증후군이라는 게 정확하게 뭐냐면 실패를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못한 사람이 헤어나오지 못하는 패배감의 우울증이라는 거예요. 그런 엘리야, 이제 로뎀나무 밑에 쓰러져 하나님 앞에 죽기를 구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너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지금까지 내가 너와 함께했고 네가 지금까지 그렇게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것은 결국은 내가 뒤에서 너를 도와줬기 때문인데 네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리고 믿음도 다 까먹고 어떻게 내 앞에서 죽여달라고 할 수가 있냐? 야, 이 못난 놈아, 너 그거밖에 안 되냐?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천사를 보내주시죠. 천사가 엘리야를 어루만져요. 그리고 먹여요. 그런데도 엘리야가 회복이 안 돼요. 그래서 또 다시 누워서 자요. 또 천사를 보내십니다. 또 어루만지십니다. 또 먹이십니다. 엘리야가 일어날 때까지, 엘리야가 회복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참으시고 인내하시면서 엘리야를 세워주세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뭡니까? 참아주시는 거예요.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회복될 때까지 계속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은 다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회복될 때까지 우리 주님은 십자가 보혈을 흘려주시고 성령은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디에 있는지 물으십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구 절입니다. 시작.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엘리야가 여전히 굴 속에 들어가 숨어 있을 때, 야, 왜 네가 거기 있느냐? 네가 있어야 될 자리는 그 자리가 아니다. 그러면서 엘리야를 불러내셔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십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우렁찬 소리가 아니라 지진 중에도 아니고 번개 중에도 아니고 세밀한 가운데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그 세미한 소리 가운데 엘리야에게 다시금 사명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엘리야에게 다시금 사명을 주십니다. 가라는 겁니다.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해라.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 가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그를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라. 그 다음에 엘리사에게 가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뒤를 이어 선지자가 되게 하라. 왜냐? 여러분, 아직도 무너지지 않는 저 아합과 이세벨, 결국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아, 아합, 아람왕 하사엘하고 전쟁을 해가지고 거기서 패배를 하고 상처를 입습니다. 도망 와가지고 예후의 칼에 죽임을 당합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죽은 다음에 그 영적으로 완전히 피폐해진 이스라엘을 누가 회복시키느냐? 엘리사가 영적으로 회복시킵니다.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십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 유명한 기생충이라고 하는 영화의 그 명대사, 다 계획이 있었구나. 우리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실패해도 때로는 우리가 좌절해도, 때로는 우리가 어려움을 겪어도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우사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케 하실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포기합니까? 왜 죽습니까? 우리 끝까지 하나님의 하신 일 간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에 가서는 웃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어렵지만 우리 나중에 가서는 옛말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이 민족교회가 세상에서 만물의 찌꺼기같이 여김을 당하지만 그래도 아직 우리의 사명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사명이 있으시기에 우리를 반드시 어루만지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사 이 사명 끝까지 감당하고 수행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